한 사람 하다 보니까 해달라 해달라 그래서 그냥 그래서 또
그래도 잘하셨네.
예, 뭘요, 말고.
난 정선이지 뭐.
예. 또 그래도 뭐 그냥 한 것도, 한 것도 아니고 또 돈 받고 용돈 받고.
아니, 받아도 없이 정선이야.
<laughs> 예.
돈 받아도 정선이야. 지금 돈 줘도 못 사는데 어떡해. <laughs>
이- 용돈 받고 뭐.
그래, 받아야 돼. 서로 그래야 부담이 없이 볼, 볼, 볼 수가 있고.
예.
예.
아,
태워오고, 태워오는데 차비가 이만 원꼴 치부잖아.
아, 그게 또 돈이 들어버리구나.
예, 여섯 명 사고 오고 있겠네. 차비가 이만, 일 인당 이만 원 치부지.
아,
정신 차려야지.
아이고, 그러면은,
십삼만 원, 십사만 원.
예.
그렇게 요즘은 저녁에 들어가면 녹초가 돼가 금방 떨어져 버리.
안 그러겠습니까? 아이고. 또 신경도 많이 쓰이잖아요. 그죠?
예, 신경 많이 쓰죠.
예, 이렇게 또 투자해놓고 다 투자해놨는데 또 신경 써야지 뭐. 또 밭 이리저리 돌아다녀야지. 그러다 보면은 막,
인건비가 워낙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신경 안 쓰면 안 돼요.
아이고, 맞아, 맞아.
요즘은 뭐 인건비가 뭐 하루에 이백만 원씩 나가 이게 돈 감당이 되나?
인건비를 또 현금 줘야 되잖아. 그죠?
예, 외상 없어. <laughs>
아, 맞아. 현금 바로 줘야 되니까.